이거다.
이거다. 자,
자, 신년 운세 심심풀이용 재미로 봐주시길.
네.
이거 뭐야?
신년 운세 어떻게 봐줘요?
신년 운세가 뭐야?
자, 손 줘봐. 내가 봐줄게, 손금.
어때?
너는 이번에 물을 조심해야 돼.
오.
<laughs> 너는 이제 물을 조심해야 돼.
뭐야? 오, 아예 이렇게 써져 있구나. 자, 제 거부터 읽을게요.
네.
방찬, 올해 여러 가지 모습으로 자신을 드러낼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되며 성격 역시 다양한 개성을 한꺼번에 나타낼 수 있는 시기입니다.
네, 성격이 많다는 거죠?
현실에보다 더 충실해질 수 있으며 자신의 마음의 집중력이 강해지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. 성심을 다한다면 결국에는 많은 경험과 지식을 갖추고 크게 성장할 기반을 마련하게 됩니다.
고릴라. 치킨의 마음이에요?
세상사에 대한 의미를 다시금 되새기게 되는 한 해가 될 것이니 조급해하거나 다급해할 필요가 없습니다.
다급할 필요 없어.
My pace
없어 my face.
뛰었다 다급할?
네, 이것은 인생에 대한 소중한 가치를 깨닫고 더 크게 성장할 수 기회가 될 수 있는 한 해가 됨을 뜻하기도 합니다. 네, 올해를 잘 다져놓으면 곧 인생의 한 획을 긋는 좋은 기운이 기다리고 있으니 기대해 주셔서 좋습니다. 아, 네, 알겠습니다.
이야, 좋다는 거네요. 자신의 안에서 변화를 지켜보고 생명을 키워가듯이 넉넉하고 여유로운 품성이 잘 드러나는 한 해가 되겠습니다.
네, 그렇대요.
성실하고 근면한 기본적인 성품 덕분에 평상시 좋은 인상을 주변에 심어줄 수 있습니다.
어.
아, 내가 좀 한인성하지.
어?
올 한 해보다 계획적인 삶의 흐름이 예상됩니다.
어, 어,
주변 환경이 안정되어 간다는 것은 보다 큰 것을 얻기 위한 바탕을 닦게 됨을 의미하여 그 변화의 흐름을 맞이하기 위한 시초가 될 수 있으니 올 한 해를 알차게 잘 닦아 나간다면 곧 더 큰 성공의 기회를 맞이하는 순간이 올
네.
어.
것입니다.
어.
올 한 해는 미래를 위해 다지는 한 해로 이끄시길 바랍니다.
어.
이야, 감사합니다. 좋다는 거죠?
나군. 강한 난관에서 피해갈 줄 알고 주변의 사소한 변화도 미리 감지해서 그에 알맞게 대응할 수 있는 재치와 융통성을 모두 겸비하고 있으니 복합적인 상황에서도 순탄한 해결점을 찾는 대단함이 돋보이는 한 해가 되겠습니다.
오.
오.
뭐야?
<laughs> 현재 잘 순응해 가는 해입니다. 올해는 자신이 생각하고 행동을 하는데 전보다 활기찬 기분을 느낄 수 있고 동료들과 더 깊은 동료애를 느낄 수 있는 시기입니다.
오.
와우.
야, 좋네.
야.
<laughs> 혼자서 모든 것을 하려 하기보다는 주변 사람들과 협력하여야 원하는 것을 더 빠른 시간 안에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.
야.
Yo, team play.
이전에 비해 한층 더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게 될 것이며 먼 미래라고 생각했던 성공의 순간이 가까운 시기로 당겨지게 된다는 걸 체감할 수 있을 것입니다.
Yo. Wow.
와우.
오, 지금보다 높은 곳을 향하고자 한다면 겸손한 마음으로 성심을 다해 더욱더 성실한 마음으로 임해야 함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.
야오.
사람들과 관계에서 정직하고 진실된 모습을 보인다면 본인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 적지 않게 생겨날 것이니 잘 운용하시기 바랍니다.
와우.
좋네.
야, 셋 다 좋네요.
그러니까 나는 성실해져라.
맞아. 그러니까 우리 현진, han, 리노는 좋은 인성을 다져라.
<laughs> 어.
방찬은 인생의 한 획을 긋는 고기를 다져라. <laughs> 오케이. 우리는 좋은 인생을 태어났으니까 자, 우리 하늘가리 한 번만 더 할까요?
네, 좋아요.
<laughs> 한 번 더요.
<laughs> 땅땅땅.
아, 내가 아쉬워갖고 그래.
아, 그래.
그러니까 우리 2020년에 진짜 다 잘 될 거예요.
좋아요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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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아까 제일 먼저 죽었으니까 내가 먼저 할게요.
그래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떻게 돌아갈까요?
전화.
아이고, 아이고.
오케이.
할 수 있어, 형은. 나보단가? 그다음.
Oh man, come on.
와우. 와우.
Oh my
여기
오!
God.
나오네.
오!
와, 동시에.
또 내가 이겼다!
와.
좋아요, 좋아요. 좋아요. 아우, 진짜 맨날 져.
자, 나네. 이제 저희 아쉽게도 힐링방에서 나가야 돼요.
아쉽겠다. 왜요? 나가기 싫어요.
나가야 돼요. 또 다음 코너들이 있으니까 함께 이동해 볼까요?
네.
네.
좋아요.
좋아요. 저희 가봅시다.